이번에는 이 파트, 어, 이 파트의 첫 번째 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빈칸 문제였어요, 원래.
Sloths are naturally gray or brown.
자, 요 sloth, 나무늘보인가? 자, 얘네들은 자연적으로 자연스럽게 자, 요런 색깔이다 그랬어요. Gray brown.
However, sloths living in the wild
자, 하지만 자, 그런데 이제 야생에 사는 sloth들은
slowly turn green as they age.
나이가 들면서 green으로 바뀐답니다. 원래는 저 색깔에서 green으로 바뀐다. 천천히.
This is because a wide range of microorganisms
자, 그 이유는 아하, 그 미생물들이죠. 미생물들인데 얘네들이
live in their thick fur.
아, 여기에 살고 있네. 이 두꺼운 자기 털, 그 나무늘보의 털에 살아간다. 다양한 그런 많은 수많은 microorganism들이 살아간다는 거죠. 아.
These microorganisms
자, 그래서 이것을 이제 봤습니다. 앞에 있는 이 microorganism은
allow algae to grow.
자, allow to죠. algae 뭐 이런 뭐 조류, 해조류 이런 것들이 자라게 한다.
It's a win-win situation.
자, 그런데 이거는 둘 다 이기는 거래. 윈윈이래.
The algae get a place to live,
자, algae는 살 장소 없고
and the sloths receive an effective form of camouflage.
자, 얘는 뭐 되고? 위장이 되네. Camouflage. 효과적인 형태의 위장 전술, 위장을 받을 수 있다. 그러니까 뭐 나무처럼 보이나? 뭐 그렇게 되나 봐.
Scientists now believe that some of the fungi that
자, 과학자들이 믿는 건 fungi, 어, 이 균류, 곰팡이류죠. 이런 것들 중에 일부인데
live in sloth fur
얘한테 사는 거죠. 이 sloth fur 털에 사는 얘네들은 균, 균류, 곰팡이들은
could also be beneficial to humans.
인간한테도 또한 도움이 되더라. 자, 그러니까 이제 두 번째 얘기를 하는데 여기에 사는 이런 어, 균류들, 뭐 다양한 그런 아까 해, 뭐야 미생물들이 사는데 이 미생물들 중에서 아까 algae 뭐 이런 것들도 살고 또 균류도 살고 이러는데, 자, 이걸 두 번째라고 봅시다. 이걸 첫 번째라고 볼 적에 이런 균류가 인간한테 도움이 되더라, 뭐 안 되더라, 막 그런 말을 했어. <laughs> 자, 그런데 도움이 된다, 안 된다, 이건 알 수는 없죠. 그러니까 이게 답이 되려면은 뒤에 그런 내용이 나와야겠죠. 자, 봅시다. 나오나?
After collecting and analyzing eighty-four species of fungi
아, 팔십사 종의 fungi를 모으고 분석을 한 후에
living in sloth fur,
자, 여기에 살고 있는 그런 것들.
researchers found that that some of them act as antibiotics.
자, 발견했어. 자, 일부는 항생제의 역할을 하더라. 항생제니까 여기는 항생제처럼 쓰이더라. 좋은 거네.
There were even some species that showed the ability
심지어 이런 종도 있더라. 능력을 보여주는데 이거 하는 능력을 보여주는 거. 딱 좋은 것도 두 번째 나옵니다.
to reduce the risk of breast cancer or malaria.
아, 자, 저런 유방암이나 말라리아 위협을 줄여주는 그런 능력을 보여주는 것도 있더라. 자, 그럼 오늘 당장 자, 유방암, 말라리아, 그 다음에 뭐 각종 뭐 항생이 필요하면은 어, 나무늘보를 찾아가지고 거기 있는 걸 막 뜯어서 먹으면 되겠네. 그죠? 뭐 일단 어차피 뭐, 뭐 그, 저, 뭐 이제 좀 힘든 인생 그거 먹고, 그죠? 어, 자, 한번 거기까지 간 사람은 한번 시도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어요. 뭐든지. 어, 옛날에 그 허준이 모든 걸 다 했듯이, 이 정말 그 죽어가는 사람들 치료를 위해서 모든 걸 다 했듯이. 자, 뭐 이런, 어, 그러니까 두 가지 정리하면은 항생제 역할을 한다, 이런 뭐 말라리아 같은 데도 좋다니까 인간한테도 뭐 좋다, 뭐 이런 말이 들어가야 되겠다.
More studies are needed, but the researchers are optimistic
자, 더 연구는 필요한데 하지만 낙관적이다. pessimistic, 비관적, 반대말이죠.
about the potential medical uses of these fungi.
이런 fungi를 medical use로 잠재적으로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는 긍정적이더라. 자, 그래서 이거는 나무늘보 얘기가 아니라 나무늘보에 붙어 있는 그 균류를 얘기한 거고, 그 균류가 유익하더라. 의학적으로 도움이 되더라. 요 얘기를 주제로 쓴 겁니다. 자, 여기까지.